자, 이번 시간에는 중학교 이 학년 첫 단원 유리수와 소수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시간인데요. 자, 유리수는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정수와 유리수에 대해서 배웠죠. 그죠? 그렇죠. 그죠? 그것을 좀 깊게 배울 겁니다. 자, 유리수라는 건 뭐였나요? 자, 유리수. 자, 유리수는 자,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지금 유리수는 분수로 표현됐는데요. 분수로 표현됐는데, 뭐 예를 들면 b분의 a. 여기서 분수로 표현할 때 a와 b는 정수가 돼야 돼요. 정수. 정수가 돼야 되고, 그리고 분모가 영이 되는 것은 수학에서 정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정수 중에 영이 있죠. 그죠? 그래서 단 b는 영이 아니다. 이게 반드시 들어갑니다. 영이 아닌 정수가 돼야 돼요. b는요. a는 영 돼도 관계없어요. 자, 이렇게 되죠. 자, 여러분, 우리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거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우리가 제일 기본적인 거 자연수가 있었죠. 자연수. 자연수는 뭡니까? 일, 이, 삼, 사, 뭐 이런 것도 있죠. 그죠? 이런 모든 거, 무한대로 많죠? 자연수라고 그러고요. 자, 이 자연수를 포함하는 게 있었어요. 우리가 이것을 정수라고 했죠. 자, 삼은 정수 맞습니다. 근데 동시에 자연수도 돼요. 그러면 여기서 자연수가 아닌 정수를 보면요. 이 자연수에다 뭐 붙인 거? 마이너스 붙인 거. 음수 얘기하는 거죠. 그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정수 중에서 음수 정수예요. 음의 정수라고 그래요. 이것을 우리가 음의 정수라고 그러거든요. 이거를 음의 정수. 자, 그런데 여기서 진짜 딱 하나 특별한 놈이 있죠. 그죠? 영. 이 영은 정수예요. 얘 영은 양수도 아니고 음수도 아닌 홀로 정수예요. 알겠습니까? 영은. 자, 자연수에다 마이너스 붙인 것을 음의 정수라고 그러는데 그거와 영이 정수예요. 알겠죠? 그러면 삼은 자연수 되고 정수 되죠. 그죠? 마이너스 일은 정수만 되겠죠. 영은 정수만 돼요. 자연수 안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더 포함하는 게 있죠. 그죠? 이걸 포함하는 게 있어요. 얘를 우리가 유리수라고 해요. 분수로 표현할 수 있는 수. 정수분의 정수로 표현할 수 있는 걸 유리수라고 해요. 자, 그러면 선생님, 삼은 정유리수 맞습니까? 맞잖아요. 그죠? 삼은 어떻게 됩니까? 삼은 표현하면 어떻게 돼요? 삼, 일분의 삼으로 표현할 수 있죠. 그죠? 또는 뭐 이분의 육, 그죠? 이렇게 정수분의 정수로 표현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얘 유리수 맞아요. 마이너스 이도 마찬가지죠? 마이너스 이는 일분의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뭐 이분의 마이너스 사. 자, 요 마이너스 위치는요, 이쪽에다 붙여도 관계없습니다. 알겠어요? 정수분의 정수인데 얘도 바로 유리수가 되겠죠. 그래서 얘 다 유리수예요. 그래서 자, 근데요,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여기가 되겠죠. 그죠? 정수가 아닌 유리수 뭡니까? 이런 것들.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뭐 삼분의 오, 영 점 칠오, 뭐 이래서 하는 것들 있잖아요. 분수로 표현할 수 있죠, 얘들. 그죠? 얘는 뭡니까? 백분의 칠십오잖아요. 그죠? 자, 분수로 표현할 수 있으면서 정수 아닌 것. 이것을 우리가 뭐란다? 정수가 아닌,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고 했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어요. 한번 표를 한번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분수로 표현할 수 있는 것, 정수분의 정수로 표현할 수 있는 모든 수를 우리가 유리수라고 그러고, 그 유리수를 분리할 때는 어떻게 하냐? 유리수 분리합니다. 이거를요. 일단 정수가 있어요. 유리수, 정수. 그 다음에 정수가 아닌 부분, 정수가 아닌 유리수. 자, 정수가 아닌 유리수. 이렇게 나눠줄 거예요. 자, 정수를 우리가 나눌 때 어떻게 나누죠? 양의 정수. 이 양의 정수를 우리가 뭐라고 하죠? 자연수라고 해요. 자연수. 그 다음에 또 자연수에다 마이너스 붙인 거, 음의 정수. 자연수에다 마이너스 붙인 거, 음의 정수. 그리고 영. 이게 정수죠. 그죠? 맞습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얘는 자연수에다 마이너스 붙인 거, 이런 것들 얘기하는 거죠. 얘는 아시다시피 뭐죠? 일, 이, 삼, 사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걸 나눠준다. 그러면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이것들 얘기하는 거죠. 그죠? 예를 들면 뭐 이분의 칠 이렇게 쓰는 거. 그래서 이분의 칠, 영 점 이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런 것들 있잖아요. 정수가 아니면서 분수로 표현될 수 있는 것, 정수가 아닌 유리수. 이렇게 우리가 나눴습니다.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자, 이것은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니까 한 번 더 상기시켰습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자, 분수로 표현, 정수분의 정수로 표현할 수 있는 수를 우리가 유리수라 한다. 자, 그 다음에요. 소수를 분류할 건데요. 소수의 분류, 소수의 분류. 자, 소수는요. 자, 첫 번째, 우리가 알고 있는 유한소수, 유한소수. 자, 유한소수 뭡니까? 어떤 거냐면요. 유한소수는 소수점 아래에 영이 아닌 숫자가 유한한 거. 다시 말해서 끝이 있는 거. 예를 들면 영 점 이. 자, 소수점 밑에 영이 아닌 숫자가 한 개죠. 끝이 있죠. 그죠? 이런 거. 영 점 삼오.
두 개밖에 안 되죠. 예를 들면 영 점 영영 이오 사영 칠구 오칠. 어쨌든 소수자, 영이 아닌 숫자가 소수점 아래 많지만 유한하잖아요. 만약에 제가 더 적었어. 엄청 적었어. 그리고 끝에 구야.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 안에 엄청나게 많지만 어찌 끝이 있다는 소리죠. 그죠? <laughs> 어쨌든 끝이 있다는 소리잖아요. 이런 것도 우리가 유한소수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소수 중에서는 우리가 무한소수가 있겠죠. 무한소수. 자, 무한하다는 것은요, 한없이 커진다는 소리거든요. 자, 무한소수는 뭐냐? 영이 아닌 숫자가 소수점 아래 영이 아닌 숫자가 무한대로 많은 거야. 예를 들면 영 점 삼삼삼삼삼삼삼삼삼삼 이렇게 계속 쓸 수는 없죠. 끝까지 없고 보통 점을 하나, 둘, 셋 찍거든요. 어, 얘 끝까지 가네? 삼으로 끝까지 가는 거야. 얘, 얘는 자, 우리가 나중에 배우겠지만요. 이것은 우리가 무한소수는 맞는데 무한소수는 맞는데 똑같은 수가 반복되죠. 그죠? 이것을 무한소수 중에서 순환소수라고 해요. 순환소수. 자, 이것은 선생님이 뒤에 배웁니다. 뒤에 무한소수 중에 순환소수가 있어요. 이거는 똑같은 수가 반복되죠. 그죠? 우리가 예를 들면 요거 어디서 나오냐면요. 삼분의 일을 보세요. 삼분의 일을 한번 나눠볼까요? 자, 일을 삼으로 나눌게요. 자, 모자라죠? 하나 빌려오죠? 영 점 삼, 구, 일이죠. 모자라 하나 빌려오죠? 그죠? 삼, 구, 또 일이죠. 모자라니까 하나 빌려오죠? 삼, 구, 또 삼. 이렇게 되죠. 그죠? 즉, 삼분의 일이요. 삼분의 일이 바로 얘 무한소수예요. 얘는요. 소수로 표현한 무한소수예요. 그러니까는 삼분의 일, 즉 얘는 뭡니까? 유리수죠. 그죠? 얘 유리수잖아요. 너 뭐냐? 저 분수로 표현할 수 있으니까 저 유리수입니다. 유리수를 우리가 어, 소수로 바꿨을 때 이렇게 무한소수 되는 것도 있어요. 무한소수. 이건 무한소수죠. 그죠? 근데 순환되죠. 그죠? 그래서 순환되는 것 중에서, 그러니까 무한소수 중에서 순환되는 것은 분수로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럼 얘는 유리수거든요. 자, 이거 다음에 또 배우, 나중에 배울 거예요. 바로요. 배울 건데 제가 너무 깊이 들어갔어요. 자, 그냥, 그냥 무한소수는, 자, 이런 것도 있지만, 예를 들면, 뭐, 삼 점 일사 일오 구이, 여러분, 뒤에 한없이 가지만 규칙성이 있습니까? 똑같은 게 반복됩니까? 되지 않죠. 그러나 소수점 밑에 영이 하는 숫자가 무한대로 많죠. 그죠? 이런 것들을 무한소수라는 거예요. 근데 얘는 규칙적으로 똑같은 게 반복되지 않죠. 그죠? 이건 무한소수야. 근데 얘는 순환하지 않아. 순환하지 않는, 순환하지 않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이것은요, 분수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b분의 a 이런 식으로 정수분의 정수로 표현할 수 없어요. 이거는요. 이것은 유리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분수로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얘는 우리 유리수가 유리수 아님. 자, 이것도 자, 선생님이 너무 일찍 끄집어냈어요. 뒤에 배웁니다. 배우는데 제가 일찍 끄집어냈어요. 자, 무한소수가 있고 유한소수가 있다. 자, 유한소수는 이렇게 되는 꼴이고, 무한소수는, 자, 유한소수는 소수점 밑에 영이 아닌, 영이 아닌 숫자가 유한한 거고, 뭡니까? 개수가 정해져 있는 거. 끝이 있는 거고, 얘는 끝이 없는 거예요. 근데 무한소수 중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순환하는 무한소수하고 순환소수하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두 개로 있는데, 순환하는 것은 우리가 분수로 표현할 수 있고요. 순환하지 않는 것은 분수로 표현하지 못해요. 자, 뒤에 배웁니다. 이건요. 그래서 얘는 유리수가 아니고 얘는 유리수, 뭐야, 유리수야. 얘는 순환하는 무한소수는 분수로 표현할 수 있어서 유리수가 맞아. 분수로 표현되면 무조건 유리수입니다. 그럼 얘는 분수로 표현할 수 없어. 얘는 무한소수 중에서 유리수가 있고 유리수가 아닌 게 있다. 왜? 순환되는 것은 분수로 표현할 수 있고 그렇지 않은 것은 분수로 표현할 수 없다. 그래서 얘 유리수 아니고 얘 유리수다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자, 이 자세한 것은요, 여러분들 나중에 다시 다룰 겁니다. 이제 뒤에 나올 겁니다. 순환소수가 뒤에 나오는데 쌤이 좀 미리 끄집어 당긴 거예요. 자, 나중에 배웁니다. 자, 소수의 분류. 유한소수가 있고 무한소수가 있다. 자, 유한소수는 소수점 밑에 영이 아닌 숫자가 유한하다. 끝이 있다는 소리고, 무한소수는 소수점 밑에 영이 아닌 숫자가 무한하다. 끝이 없다 하는 걸 우리가 무한소수로 나눴습니다. 자, 그러면요, 거기 바이블 포인트예요. 자, 유한소수와 무한소수의 판정법 하는데요. 첫 번째, 소수의 판정법은 어떻게 되냐? 이건 쉬워요, 그냥. 어떻게 돼요? 영 점 이오칠 이런 것처럼요. 영이 소수점 밑에 아래 영이 하는 숫자가 유한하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은 뭐죠? 유한소수예요. 바로 알겠죠? 그죠? 유한소수, 그죠? 근데요, 영 점 이오칠 해놓고, 이오칠 해놓고 끝에 이렇게 됐어. 한도 끝도 없다는 것은 뭐 이오칠, 뭐 삼 이러면서 이렇게 해놨어. 그러면 영이 아닌 숫자가 끝도 없이 나타난다는 소리죠. 그죠? 이것도 우리가 무한소수다. 그래서 소수는 우리가 유한소수인지 무한소수인지는 금방 파악할 수 있어요. 그죠? 그죠? 금방 할 수 있겠죠. 그죠? 이렇게 돼요. 자, 그럼 두 번째. 자, 분수는 분수로 표현됐을 때는요, 얘가 유한소수인지 무한소수인지를 생각해보면요. 자, 분수로 예를 들면 분모분의 분모, 분자. 자, 이렇게 표현되는 게 있다 합시다. 이것도 물론 얘들은 뭐라고요? 정수입니다. 분모는 영이 아니고. 자, 이런 거 표현됐을 때는 이거는 직접 해보는데요. 더 좋은 방법, 더 빨리, 파, 그러니까 빨리 우리가 발견하는 유한소수인지 무한소수인지 금방 아는 방법이 있어요. 이거 바로 뒤에 배울 겁니다. 근데 예를 들면 이거예요. 아까 삼분의 일 봤죠? 그죠? 그죠? 분수인데 얘는 보시면 알겠지만 일을 나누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그렇죠? 얘는 영 점 삼. 그렇죠? 그죠? 그 다음에 지금 일 하니까 얘가 어떻게 됐어요? 얘 가지고 이렇게 됐죠. 그죠? 이렇게 하면 삼 있고 계속 이렇게 됐죠? 그래서 얘는 영 점 삼삼삼 이렇게 됐죠. 그죠? 얘는 무한소수 맞죠? 그죠? 이건 무한소수 맞아요. 아니면 이분의 일. 이런 거는 십일을 이로 나누면 영, 영 점 오 딱 떨어지죠. 그죠? 얘는 영 점 오다. 자, 직접 나눠보면요. 분수는요. 무한소수인지 유한소수인지 금방 알 수 있어요. 자, 이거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바로 우리가 요거 다음 시간에 바로 배울 겁니다. 그때 다루기로 하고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요 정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개념 콕콕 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념 콕콕 일 번. 자, 개념 콕콕 일 번. 일 번. 자, 영 점 육. 자, 일 번입니다. 유한인지 무한인지 밝혀라. 얘는 유한하죠, 그죠? 유한소수. 자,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영 점 칠칠칠 땡땡땡. 얘 끝이 없다는 소리예요. 얘는 뭐죠? 무한소수다. 무한소수다. 이렇게 되죠. 자, 세 번째 이 점 일칠팔구삼 그리고 땡땡땡 끝이 없다는 소리거든요. 얘는 영이 소수점 아래 영이 하는 숫자가 무한대로 많아. 무한소수다. 자, 네 번째 영 점 이팔 소수점 아래 영이 하는 숫자가 꼴랑 두 개죠. 그죠? 유한하죠. 그죠? 유한소수다. 유한소수. 이렇게 되고요. 자, 다섯 번째 일 점 이삼사 오육 유한하죠? 유한소수. 그죠? 육 번 해볼까요? 삼 점 팔일 오팔이로 해놓고 점점점 끝에 찍었죠? 끝도 없이 간다는 소리예요. 얘는 무한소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유한소수인지 무한소수인지 판정하는 것은 소수로 표현되면 너무 쉬워요. 그죠? 맞죠? 이렇게 된다. 자, 유리수는 뭐라 그랬죠? 정수분의 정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를 모두 유리수라고 합니다. 알겠습니까? 소수는 두 가지로 나눴죠. 첫 번째는 유한소수, 두 번째는 무한소수, 이렇게 나눴습니다. 자.